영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제가 구독자분의 도움으로 예당지 좌대에 왔습니다. 진짜 오고 싶다 오고 싶다 했는데 도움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오게 되었는데요. 제가 온 좌대는 그린좌대입니다. 그린좌대고 어, 지금 제가 딱 온 시점이 물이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제가 상상했던 그 커버와 이런 거는 없지만 오늘 네, 일단은 <laughs> 열심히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 어, 중간중간 쉬면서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배스 낚시가 힘들다고 다들 하신대요. 그래서 저도 조금 힘들 것 같지만 최선을 다해서 예당지 배스 만나고 갈 수 있도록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낚싯대 요거는 세안하는 용으로 주시는 식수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방문을 열고 들어가면 짜잔, 엄청 깨끗하죠? 어, 조용해. 엄청 깨끗하죠? 이렇게 안에 전자레인지, 냉장고, 티비, 이불도 완전 뽀송뽀송하게 돼 있고요. 저기 제가 먹을 식량들 제가 다 먹을 겁니다. 그리고 이 옆에는 화장실인데 화장실도 엄청 깨끗해요. 자, 이렇게 좌대 풍경입니다. 자, 여러분, 채비를 후루꾸로 바꿨습니다. 미드 스트롤 모르겠다.
미드 스트롤링.
아무튼 <laughs> 지금 배스가 안 나오는 시간 같아서 미드로 살살살살 꼬여내봐야겠어요. 베이트 피시들이 진짜 많다. 많아. 어, 잡았어! <laughs> 어이! 빠졌다. <laughs> 완전 짜치 잡아봤는데 빠져봤어. 대박. <laughs> 여러분, 제가 너무 반응이 없어가지고 스피닝으로 미드 채비를 계속 했었거든요. 근데 영상 촬영을 안 하는 순간, 와, 제대로 바뀌었어. 영상 촬영을 안 했는데 이렇게 한 마리 나왔습니다. <laughs> 예당좌대에서 잡은 첫 번째 배스입니다. 예! 잡는 랜딩 영상이 없어서 좀 아쉽긴 한데 아무튼 한 마리 드디어 나왔습니다. 나이스! 뒤에 이렇게 보이는 부분이 원래는 다 이제 커버 지형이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커버에 skipping을 생각하고 왔는데 물이 너무 많이 빠져서 지금 그냥 좌대 가까이 붙여가지고 액션 주고 있어요. 이게, 이게 다 멀리 캐스팅해도 다 뻘것이어가지고. 아, 왔어! 이거 찍어, 찍어야 돼. 와, 할 말을 잃었다. 와, 말 개빡치네. 열받네.
짠, 여러분 <laughs> 지금 해가 이렇게 다 지고 프리릭으로 환수했습니다. 와, 지금 조명 다 켜놓고 벌레들과 싸우면서 낚시하고 있는데 이렇게 빵 쏘는 녀석이 나와주네요. 예! <laughs> 안녕. 저는 계속 낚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좌대에서 야간 낚시. 짠! 여러분, 이번에 이렇게 좌대에서 한번 낚시를 해봤는데요. 어, 어제 오전부터 해가지고 저녁까지 이렇게 낚시를 했는데 오늘은 해가 생각보다 빨리 떠가지고 아침에 낚시는 하진 않았어요. 그냥 맛있는 거 먹고 좀 푹 쉬다가 일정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있는 좌대는 어, 뒤쪽으로 보다시피 커버 형성이 진짜 잘 돼 있어요. 제가 듣기로는 사장님이랑 사모님이 일부러 이제 포인트를 만들고 심고 이런 거를 많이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왔는 지금 현 상황은 물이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어, 커버가 다 지금 그냥 드러나 있는 상태예요. 보시면 원래 잠겨 있어야 되는 부분들이 지금 이렇게 다 드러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솔직하게 말하면 제가 상상했던 그림이랑은 너무 많이 다른 거예요. 그래서 이제 던질 수 있는 구간이 오픈 워터밖에 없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조금 기대에 못 미쳐서 조금 실망은 하긴 했지만 좌대 같은 경우에는 시설도 너무 깨끗하고 일단은 저는 어, 가을쯤 다시 한 번 더 만수일 때 한 번 더 방문을 할 예정입니다. 지금 마음을 먹었어요. <laughs> 어, 이렇게 어, 생각보다 고기를 제가 많이 못 잡았기는 하지만 그래도 카메라를 켜지 않았을 때 또 생각보다 고기가 많이 나와줬었어 가지고 네, 그래도 저는 이렇게 좌대에서 낚시가 처음이다 보니까 너무너무 재밌었고 먹으면서 쉬면서 자다가 일어나서 낚시하고 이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너무 좋은 경험을 했고 어, 일일이 하나하나 다 신경 써주신 그린좌대 사장님, 사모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너무 어, 편하게 있다가 가는 것 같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죠. 제가 잡은 고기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여러분, 저기 조정하는 분들도 계시네요.
자, 여러분, 그린좌대에서 잡은 배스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생각보다 진짜 많이 잡았는데. <laughs> 자, 여러분, 생각보다 많이 잡았죠? 우와, 발발해. 우와, 여러분, 진짜 많이 잡 <laughs> 깜짝 놀랐어. 와, 저 근데 커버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한 마리도 못 잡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어, 보시면 큰, 생각보다 큰 배스들이 많아요. 짜치도 있고 덩어리가 꽤 있죠. 아, 네, 이렇게 낚시는 마무리합니다. 뭐 제가 다 잡았다고 할 순 없지만 같이 온 일행도 열심히 잡았는데 이렇게 오늘 낚시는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laughs> 다시 들어가. <laughs> 다음 편인 금강지를 기대해주세요, 여러분. 안녕.